시간이 별로 안 남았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분명히 이 시장 어딘가에 있을 거야. 일단 흩어져서 찾아보자. 어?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해?
그래, 한번 올라가 보자. 혹시 이 사람 안 왔다 갔나요?
이런 사람은 못 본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갈 만한 곳은 다 본 것 같은데 시간 없으니 빨리 다른 데로 가보자.
온 김에 한 그릇 먹고 갈까? 여기 유퀴즈 나왔던 것 같은데? 이문수 신부님께서 운영하시는 곳, 맞지?
응, 맞아. 나도 유퀴즈에서 봤는데 대한민국 청년들이 실패와 좌절에도 사회적인 도전을 멈추지 않고 희망을 품고 계속해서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데 작은 디딤돌이 되고자 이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대.
와, 정말 감동인데? 김치찌개가 3,000원인 것도 정말 저렴한데 돈이 없는 청년들에게는 무료로 밥을 제공해 주신다고 들었어. 신부님의 따뜻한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
맞아. 거기다 사리도 고기만 2,000원이고 나머지는 다 1,000원이야. 게다가 공깃밥은 무제한이라고 하니까 또 여기 있는 사리를 다 추가해도 10,000원이 안 돼요. 우리 여기 있는 거 다 추가해서 먹자.
좋아. 심지어 재료들도 다 국산이래. 우리 빨리 주문하자. 여기요. 김치찌개 2인분에 사리 전부 다 추가해주세요.
와, 양도 많고 퀄리티가 정말 좋은데?
너무 맛있겠다. 빨리 먹자. 너무 맵지도 않고 딱 맛있는 김치찌개 맛이야.
음,
이 가격이라면 나 맨날 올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이게 적당히 칼칼하면서 너무 맵지도 않고 맛있다.
여기는 스팸만 쓴대.
아, 이 가격에 이 맛이라니 진짜 감동적인 맛이다. 오뎅도 되게 쫄깃하네.
음. 아, 너무 맛있어서 깜빡했다. 우리 빨리 안소연 찾으러 가자.
근데 그래도 후식은 먹고 가야 되지 않겠어? 여기 보니까 카페가 무료 이용 가능이라 하더라고. 우리 슬쩍 들렀다 갈까?
여기 카페에서 책도 무료로 빌려주신대. 인당 최대 3권, 2주 동안 빌릴 수 있대. 우리 온 김에 책도 한 권 빌려서 갈까?
그러면 카페에 가서 커피 가지고 루프탑으로 올라가자. 정릉이 한눈에 보이는 루프탑이라면 안소연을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와, view 진짜 좋다. 정릉시장이 한눈에 보이는걸?
이럴 때가 아니야. 안소연 빨리 찾아야 해. 여기서 안 보이나?
난 안 보이는데.
어? 저기 있다. 빨리 쫓아가자.
어?
아, 사장님 혹시 이 사람 보셨나요?
아니요, 못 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맛있는 냄새. 정릉에 이렇게 예쁜 카페가 있었나?
그러니까 여기가 그 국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학생들이 차린 카페라던데?
아, 거기가 여기였구나. 나도 들어본 것 같아. 실제로 카페 안에는 소프트웨어 개발 사무실이 있대. 낮에는 커피를 내리고 밤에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거지.
어, 멋지다. 역시 국민대 학생들은 다르구만. 나도 들은 게 있는데 가장 완벽하고 균일한 커피 맛을 내기 위해서 하루에 에스프레소 20잔씩을 마시면서 커피 공부를 했다 하더라고. 또 가족과 친구들이 마시는 음료라고 생각을 해서 위생과 질이 가장 좋아야 된다는 게 이 카페의 모토래.
와, 정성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겠다. 그러면 우리 빨리 주문해볼까? 근데 여기는 어떤 메뉴가 유명하지?
음료는 말차 라떼랑 콘마이드가 유명하고 또 디저트는 휘낭시에가 유명하대.
그러면 우리 그렇게 주문해보자. 저희 주문할게요. 저희 말차 라떼랑 콘마에이드 하나 주시고 휘낭시에는 플레인 맛이랑 말차 맛 이렇게 주세요. 우와, 여기 책상이 넓어서 카공하기 딱인데?
그러게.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조용하고 또 깔끔해서 과제할 때 오면 딱일 것 같아.
나는 이거 콘마에이드 진짜 먹고 싶었어. 자몽이랑 레몬이랑 합쳐진 에이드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아, 진짜 맛있다. 레몬이랑 자몽이랑 합쳐져서 그런지 두 배로 더 상큼한 것 같아. 왜 인기 메뉴인지 알 것 같아.
나는 이 말차 라떼가 유명하다길래 먹어보고 싶었거든. 말차가 되게 진한데 씁쓸하지 않고 맛있다. 이 휘낭시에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자.
좋아. 내가 플레인 먹어볼게.
음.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하고 완전 겉바속촉의 정석인데?
그러니까 휘낭시에가 이 정도면 다른 디저트들도 다 맛있겠다. 우리 다음에 와서 또 먹어보자.
완전 좋아. 맛있다.
어? 안소윤이다.
어?
아니, 여기 있었어?
진짜 안소윤, 너 찾느라고 우리 진짜 고생했다.
뭐야, 날 왜 찾았는데?
아니, 너 교수님한테 연락 못 받았어? 기말과제도 제출 안 하고 튀었다며. 어? 교수님한테 또 전화 온다. 빨리 받아봐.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큰일 났다. 몰라. 그냥 먼저 먹자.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뭐야?
도이칠란드박을 처음 와본다고? 여기 잠봉베르 엄청 끝장나.
여기가 2022년을 빛낼 망고 플레이트 hot place로 선정된 정릉의 핫플 도이칠란드 박인가? 아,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를 이제야 와본다고? 여기 엄청 유명하잖아. 여기는 독일 식당으로서 수제 햄이랑 소세지가 엄청 유명해. 그리고 포장이랑 배달도 가능하고 매장에서 식사도 가능하대.
진짜? 그럼 나는 배달시켜 먹을래. 근데 여기 메뉴판 보니까 수제 소시지랑 햄에는 방부제도 안 들어가네.
오.
또 차가운 곳에 3일간 보관해뒀다가 섭취하라고 하고. 진짜 신선하겠다.
응. 가격도 보니까 진짜 저렴하다. 왜 인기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주문해볼까?
응.
저희 잠봉베르 하나랑 살라미 샌드위치 하나랑 킬바사 소세지 치즈랑 핫으로 하나 주세요. 이 바게트가 딱딱하지도 않고 또 햄도 간이 잘 맞는다. 또 햄 양이 많아서 씹는 맛도 좋고 이 버터의 풍미까지 있어서 삼박자가 너무 좋은데?
오, 나도 먹어볼래.
음. 아니, 수제햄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7,900원밖에 안 한다고? 가성비가 진짜 너무 좋은데? 난 소세지도 한번 먹어볼게.
나도 먹어볼래.
음. 확실히 수제 소시지여서 그런지 크기도 크고 부드럽고 진짜 맛있다.
이 두 소시지 모두 탱글탱글해서 씹는 맛이 너무 좋다. 또 이 매운 거는 적당히 매콤해서 이 잠봉베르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것 같아.
음,
그럼 이 카레 소스에도 한번 찍어 먹어볼래? 이 카레 소스가 엄청 궁합이 좋거든.
좋아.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카레랑 이렇게 잘 어울린다니. 어, 아까부터 트러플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어디서 나는 거지?
여기 감자튀김에서 역시 감자튀김엔 트러플이지.
잠깐. 이쯤 됐으면 내가 이거 먹은 거 결제할 테니까 너네가 나 집 가서 과제하는 것 좀 도와줘.
오,
어때?
좋아.
좋아.
짠할까?
짠!
아, 잘 먹었다.